정확하게 영상을 보고 판단을 내린 후에 코칭을 해줘도 늦지 않겠다. 저희가 섣부르게 코칭을 했다가 이게 잘못 코칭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아이들한테 엄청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좀 최대한 신중하게 코칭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전 국가대표 축구선수이자 현 서울 풋볼A 팀의 감독을 맡고 있는 황진성입니다. 서울 풋볼 A는 고등학교 엘리트 축구팀이고요. 이제 우리만의 철학을 가진 우리의 팀을 만들고 싶어서 새로운 신생팀을 창단을 하게 됐고요. 어, 창단한 지는 이제 일 년 정도 됐고 현재 고일 아이들로만 구성된 팀입니다. 제가 선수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인데요. 축구도 물론 중요하지만 생활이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와 또 겸손함을 가진 성실한 선수를 육성하는 것이 저희 팀의 철학입니다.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쓰리피라고 하는데요. 좋은 위치에서 볼을 받고 좋은 움직임을 가져가고 서로 도와주면서 서로 볼을 공유하는 그런 경기를 하고 싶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주도적으로 경기를 하는 그런 팀 스타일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선수 생활을 할 때 부족했던 부분들이 지금 생각해보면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피지컬이라든지 뭐 심리적인 멘탈 부분이라든지 어, 제가 어렸을 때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저는 그럼 더 훨씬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는 이런 많은 것들을 좀 미리 경험할 수 있게 해주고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운동장을 만들어 주고 싶어서 저희 홈구장도 만들었고요. 그래서 여기서 훈련도 하고 리그 경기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숙소 건물에 이제 피지컬 센터 연계를 해서 아이들의 피지컬을 측정을 하고 또 앞으로 계속 발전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몸 한 곳만 돌림으로써 좀 더 유리한 유리하게 걷어낼 수 있으니까.
지금은 일정을 어, 한 달 정도 단위로 조금 먼저 공유해주고 있는데요. 어, 경기를 기준으로 해서 전술, 기술, 체력, 심리 이 네 가지 파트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최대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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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조금 더 빠르게 해야 돼. 시, 시훈이 결정 좀 빠르게 해야 돼.
저도 어릴 때 배웠을 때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것도 잘했는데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방식으로 많이 다가가니까 아이들이 먼저 찾아와서 저한테 많이 질문도 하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제 찾아오면은 같이 이제 비디오를 보면서 이제 설명을 해주니까 그렇게 아이들한테 좀 다가가고 있어요.
저희가 팀 미팅 시간을 좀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선수 생활할 때 미팅 시간이 너무 길면 어, 지루하거나 좀 집중력이 떨어지는 그런 경험을 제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아이들이 개인적으로 이제 비프로를 통해서 영상을 볼 수 있는 시간들이 많으니까요. 굳이 저희가 일일이 다 이걸 보여주지 않아도 아이들 스스로 볼 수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와 함께 이제 보는 그런 미팅 시간은 최대한 좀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애들한테 물어보려고.
근데 생각보다 어려운 장면 아니니까 시도를 해보라고. 그러니까 저것도 사실 그냥 빵 때려 넣었으면 아무.
코칭을 할 때 이제 추후에 그 훈련이나 여- 경기에 대해서 영상을 다시 돌려보곤 하는데요. 그때 당시에 코칭했던 부분과 영상을 다시 보니까 맞지 않는 부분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좀 코칭을 조심스럽게 해야 하고 정확하게 영상을 보고 판단을 내린 후에 코칭을 해줘도 늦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섣부르게 코칭을 했다가 이게 잘못 코칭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이 아이들한테 엄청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좀 최대한 신중하게 코칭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 영상 분석 서비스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유소년 아이들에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본인들이 많은 경험을 해야 되는 시기이고 또 그걸 객관적으로 잘 판단할 수 있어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실제 플레이 할 때와 이 제삼자 입장에서 카메라를 통해서 바라보는 그 플레이 상황에 대해서 잘 인식하고 그 추후에는 같은 상황이 나왔을 때 조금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 서비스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분석 서비스는 반드시 필요한 것 같고 또 객관적인 데이터가 나오다 보니까 이런 정확한 데이터를 통해서 나오는 것들로 인해서 본인들에 대해서 경기력이나 훈련 측면에서 판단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가 이쪽으로도 빠져나가기 시작하면은 상대편이 그러면은 어, 얘가 일로 빠져나갈지 일로 빠져나.
비프로에서 스페인에 같이 가게 됐어요. 거기서 이제 유스팀 훈련하는 걸 봤는데 그냥 단순한 훈련을 하는데도 열정적이다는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 이 선수가 조금이라도 발전하기 위해서는 아, 영상 분석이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걸 생각해서 나중에 제가 팀을 맡게 되면 무조건 해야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좋은 선수가 되기 위해서는 경기를 잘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경기를 잘 하기 위해서는 훈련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훈련을 잘 하기 위해서는 우리 코칭 스태프가 훈련을 잘 짜야 된다. 근데 훈련을 잘 짜기 위해서는 비프로가 꼭 필요하다. 사실 그냥 코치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누군가가 사람, 사람이 찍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마우스 클릭으로만 <laughs> 되는 거니까 장기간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효율적인 것 같아요. 그 전에 이제 비프로가 설치되지 않았을 때는 거의 뭐 이제 감으로 하는 거였죠. 근데 이제 비프로가 이제 설치되면서 녹화된 화면을 다시 보다 보니까 생각보다 아이들이 너무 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잘못된 판단을 해서 아이들한테 잘못 지적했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리고 코칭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이제 조심스럽게 뭐 고민하는 시간이 많이 늘었고, 아이들한테도 하는 얘기가 우리가 같이 축구로 좀 대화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비프로가 있으면서 아이들도 어쨌든 영상을 보는 시간이 제 생각에 많이 늘어난 것 같고, 저도 고민하는 시간이 많이 늘어나서 조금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솔직히 부모님들은 이제 캠코더로 찍고 그런 부분들만 있었는데, 이런 좋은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는 거는 저는 되게 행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영상을 되게 좀 많이 중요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뭐 저희 유소년 이 친구들이 조금 더 활용을 많이 했으면 좋겠고, 내가 훈련하는 모습이라든지 경기 영상을 보면서 아, 내가 이런 습관은 되게 좋구나, 이런 습관은 좀 안 좋아서 좀 바꾸고 싶다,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삼, 삼, 오 모여서 얘기도 하고, 이렇게 내가 볼을 잡았을 때 너가 이렇게 움직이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활용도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풋볼 A만의 이제 전술을 갖고 있고 이제 그 전술을 바탕으로 이 비프로나 그런 화면을 보면서 또 훈련 미팅도 하고 경기 미팅도 하는 게 중학교 때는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방식이고, 비디오 보면서 이제 또 하나하나 세부적이게 씹어주시면서 좀 더 나은 방향을 알려주시는 게 좀 다른 점인 것 같아요.
훈련 끝나거나 경기 끝나고 숙소에 들어가서 올- 영상이 올라오면은 바로바로 체크해서 못했던 부분은 캡처해서 갤러리에서 자주 봐요. 어떻게 하면 잘하나.
비프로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코칭 스태프뿐만 아니라 선수들도 직접 본인이 뛰는 모습을 보면서 어, 무엇이 잘못됐는지, 감독이 한 얘기가 어떤 포인트인지 확실히 알 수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선수들에게 이런 이 본인의 영상을 좀 보는 습관만 들이게 한다면 선수들 성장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 가장 중요한 목표는 또 좋은 인성을 갖춘 훌륭한 축구 선수를 육성하는 게 물론 가장 큰 목표이지만, 그리고 아이들에게 강조하는 부분은 동료들에게 인정받는 선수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항상 서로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고 좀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될 수 있으면 좋겠다고 항상 교육하고 있거든요. 프로 선수가 되는 과정이 쉽진 않잖아요. 그래서 프로 선수가 될 수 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아이들도 있으니까 그 아이들도 저희가 최대한 많이 도와주고 싶고요. 그래서 꼭 프로축구 선수가 아니어도 사회 구성원으로 어딜 가더라도 항상 좋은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좀 동료를 위해서 내가 한 발 더 뛴다는 마음으로 우리가 한 팀이라는 생각으로 좀 해봤으면 좋겠어. 약간 각자 노는 것보다는 내가 얘를 위해서 좀 더 뛰어주고 얘를 위해서 한 번 더 부딪혀주고 이런 거 있잖아. 네. 이런 거를 좀 생각하면서 경기를 했으면 좋겠어. 알았지? 네.